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제 이십오 년도 구월 이십사일 추분 지난 하루날입니다. 하루 다음 날입니다. 아침 여섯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. 이렇게 해가 뜬 지는 이제 한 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. 아, 십, 한 십오 분 전만 해도 하늘이 전, 전부 다 빨갰습니다. 그런데 이제 날이 밝아지면서 이렇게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데, 전체적인 모습 보여주면 이제 이렇습니다. 예. 이제 추분 지나가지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밤의 길이가 이제 짧아지게 되겠습니다. 참 길어지게 되겠습니다. 낮 길이가 짧아지고요. 이제 그러면서 이제 겨울 동지로 향, 향해 가는 거죠. 추, 추운. 예. 아, 저녁 노을, 아침, 아침 일출 햇살 너무 멋집니다. 오늘 산책 나오신 분들한테 큰 선물을 주고 있네요. 어제 밤에도 상당히 밤하늘이 밝았어요. 별도 달도 없는데 별만 반짝반짝한데 하얀 구름이 있-, 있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